와, 반갑습니다. 먼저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제가 목이 쉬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카랑카랑한 목소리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목소리 못 들려드릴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국회의원 이재정입니다. 여러분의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낮에 왔습니다. 12시경 왔고요. 조금 전에 청년 몇 분들과 말씀 나누고 오느라고 조금 늦었습니다. 차가 막혔는데 마음이 너무 <laughs> 들떠서도 떨렸고 또 여러분들한테 약속한 시간을 지키지 못해서 조마조마해서 동동동동 굴렀습니다. 모여 계신 여러분들 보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저도 대구 여자입니다. 경상도 여자입니다. 저희 친척 여러분들 다 경남, 경북, 대구, 부산 고루 사시는데요. 저희가 또 제가 민주당이기도 하지만 여기는 또 야사당, 저희 당 말고도 원외정당까지 합해서 다른 야당 분도 계시고요. 또 시민사회 활동하시는 분들도 힘차게 촛불을 준비하고 계셨다고 들었습니다. 얼마나 척박하게 우리의 얘기를 하는 것이, 소통하는 것이 쉽지 않은 환경에서 힘겹게 일구어 오셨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중앙정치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군분투 하시는데 이 목소리를 모아내는 것을 조금 뒷받침해드리지 못해서 늘 송구한 마음입니다. 사실 여기 촛불을 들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도, 그리고 또 가게 불을 밝히고 오늘도 생업에 여념없는 이 도심에서 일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사실 마음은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생업 때문에 오늘 이 자리 못 하신다고 저한테 DM 주신 분도 있었거든요. 그 모든 분들 다 이 황폐화된 대한민국을 다시 건설해 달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촛불의 숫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1000만 촛불 우리 확인했습니다. 1000만 촛불이 바라는 대한민국이 무엇인지 꼼꼼하게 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시 이렇게 거리로 나와주신 것은 이제 목전에 임박한 박근혜 탄핵을, 그리고 그 탄핵 이후를 준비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만이 아니라 정의당, 그리고 또 국민의당, 우리 원내정당, 또 노동당, 그리고 우리 녹색당, 모든 당들이 함께 중지를 모아야만 박근혜 탄핵 이후의 새로운 대한민국에 우리가 주춧돌을 놓을 수 있습니다. 그저 정권만 교체하면 되는 게 아니라는 거 우리 역사적 경험을 통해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민주당만 해가지고 안 된다는 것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촛불 시민들이 밝혀주신 촛불 하나하나가 그저 불이 아님을 뜨겁게 느낀 민주당입니다. 제1야당으로서 조금 부족하다 느끼신 분들 쓴소리 하는 것도 반갑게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애정이고 그것이 우리 어깨에 있는 우리 책임이라는 것을 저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어느 당이라고 해서 다르지 않습니다. 촛불 시민들이 바라는 새 세상에 대한 생각만 함께라면 우리는 손만 잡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적폐, 법 한두 개 바꾸거나 헌법 뭐 이렇게 바꿔가지고 하루아침에 해결되는 거 아니라는 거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도 함께 싸워내야 할 정권교체 이후에 대한민국을 만드는 일이 정권교체하는 일보다 더 힘들다는 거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며칠 전 바로 애국시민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성조기, 태극기 들고 집회하시는 모습, 바로 이곳 진주에서 꽉 채우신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살짝 무섭기도 했어요. 혹시 제가 여기 오면 제가 지금 애국 보수 시민님들의 표적이 돼 있거든요. <laughs> 혹시 이곳에서 아무리 진주가 지금 여당 국회의원, 지금 집권 여당 국회의원을 배출한 도시라고 하지만 설마 그 애국 시민들의 목소리가 진주의 민심일까? 예, 걱정했던 제가 부끄럽습니다. 그렇지 않지요? 예, 그렇지 않지요? 예, 척박하다는 말도 모욕스럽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촛불 하나하나는 그저 한 명이 밝힌 촛불이 아니라는 것을 부쩍 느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오지 못한 진주 시민도 제가 낮부터 만나고 왔습니다. 그 중에는 정말 자기 일밖에 관심 없을 것 같은 우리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새파란 청년들이 어른들이 하는 데모 한번 구경 못하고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비로소 촛불 한번 어색하게 나가들었던 청년들도 이 나라 걱정하느라고 밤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예, 우리 진주 시민들, 진주 청년들이 그랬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중앙에서 부족한 부분들은 짬짬이 꼭 여러분들 목소리 들으러 제가 부딪기로 오겠습니다. 저만이 아니라 많은 정치인 여러분들이 이제 밑에서부터 힘을 얻는 방법을 이번 박근혜 탄핵 국면에서 알았습니다. 그저 국민은 국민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국민이 뒷배가 돼서 힘을 실어줬을 때 뭐가 되는지를 탄핵 국면에서 봤습니다.
그냥 듣기 좋은 말하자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요. 부끄러운 자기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처음에 탄핵하자 했을 때 예, 잠시 멈칫거렸습니다. 생각 좀 해봤습니다. 헌법재판소에 있는 재판관들 생각하니까 꽤나 보수적이고 현실적 가능성 없을 것 같고 역풍 맞으면 어떡하지? 지난 역사에서 우리가 있었던 경험들 생각하면서 주춤했습니다. 그거 다 그치고 국회에서 탄핵소추안 의결하라고 주문한 게 촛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촛불이 박근혜 대통령과 같은 당이었던 새누리당 의원만 움직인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야당을 움직였습니다. 우리 야당도 시민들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국민들의 도움이 필요했던 그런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시민들의 뒷배를 탔을 때 어떤 권력이 저희에게 주어지는지를 확인해 봤습니다. 그 정당성 그리고 시민의 순수한 의지가 이제 정치인들을 춤추게 합니다. 내앞가림 하려고 고민하지 않습니다. 이제 춤춘다는 얘기에 혹시 또 오해하실까 봐 정권 교체된 것처럼 웃고 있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린 정권 교체하고 난 이후에 우리가 닥칠 그런 위기들, 우리가 감당해야 될 장애들을 더 걱정하고 있습니다. 애국보수 시민들도 우리나라가 가진 또 다른 에너지입니다. 그분들이 열악한 환경에서 그런 식의 연대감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출해야 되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들까지도 우리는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는 데는 당 상관없이 모든 야가 합쳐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 소외받은 분들, 자신을 위한 정책은 하나도 내놓지 못하는 그 집권 여당을 위해서 태극기를 들고 이 추운 날씨에 거리로 쏟아져 나와야 하는 이 불쌍한 우리 어른들을 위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겠습니다. 우리가 효도하겠습니다. 어버이 연합으로 대표되는 그 소외된 어버이들도 우리가 껴안겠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은 아직 한 번도 없었던 대한민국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박근혜라는 흉악한 괴물 정치인을 만나서 이런 난관에 봉착한 게 아닙니다. 최순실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아줌마를 만나서 이런 난관에 봉착한 게 아닙니다. 우리 시스템이 그만큼 허약했던 겁니다. 해방 이후 청산하지 못했던 사회 곳곳의 적폐가 그 괴물 정치인들을 낳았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는 뿌리부터 다시 시작할 겁니다. 바로 그 주문들을 여러분들께서 계속 해주셔야 합니다. 그 뒷배가 돼주셔야 합니다. 예, 사이다라고 많이들 칭찬해 주셨는데요. 저 아닌 사이다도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TV 화면으로 보지 못해도 의회 곳곳에서, 국회 곳곳에서 그 말도 안 되는 꼴 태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분명히 따끔하게 혼내는 의원님들 많습니다. 이재정 혼자 사이다 하고 있는 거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지르고 그 말 하나 국민 속 시원하게 해서 질렀으니까 그게 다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 말에 호응하시는 국민 여러분들의 그 주문, 그 횡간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왜 그게 시원했는지, 그 말 이후에 내가 그 말을 약속드리기 위해서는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말씀드리는 건 저희도 저희 몫을 하겠습니다. 예, 촛불 집회에도 함께 하겠습니다. 정치인이 왜 바닥에 나가서 현장 나가서 그러고 있어? 예, 현장도 나갑니다. 정치인들이 왜 촛불 집회에 안 나와? 예, 촛불 집회도 나오고 국회에서도 일을 합니다. 다 하겠습니다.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면서 손 좀 잡아달라고 말씀 올리면서 할게요. 부족한 거는 우리 이래 이래서 못하니까 이것도 시민 노력이 필요하고요. 여러분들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하면서 소통할게요. 아무 얘기 안 하면서 시민들이 몰라주고 여의도 정치 모르니까 자꾸 그런 말씀들을 하시네요. 그런 토로 하지 않겠습니다. 소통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탄핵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제 헌법재판관들, 그 보수적인 헌법재판관들도 거스를 수 없는 역사의 흐름입니다. 어떤 반동도 허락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확신하셔도 좋겠습니다. 다만 그 이후의 대한민국을 위한 고민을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 힘은 우리 함께 극복해야만 하는 엄청난 장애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 시간들에 다시 말씀 여쭈도록 하겠습니다. 힘은 여러분들에게서 나온다는 것 잊지 않겠습니다. 너무 반가웠습니다. 말씀 나누다 보니까 제 목이 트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정말 좋은 날에 왔다면 남강 바라보면서 제 중학교 때부터 18번 곡이었는데 진주남본가 막 이런 것도 부르고 번주가 불러가면서 막걸리 한 사발씩 먹고 그렇게 놀다 가고 싶은 진주였습니다. 하지만 촛불 하나하나에서 우리 다음 시간 기약할 수 있겠습니다. 그 너른 시간에서 다시 웃으면서 만날 수 있도록 이제는 제자리로 돌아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지키고 계신 모습 보니까 너무 든든합니다. 저도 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